안녕하세요, 모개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 캐는 날.
모개님, 근데 지금 뭐 하세요?
고구마 캐기 전에 이게 너무 아까워서 나물 하려고요. 나물 하려고 고구마 순 따고 있어요.
이런 게 다 떴다고.
고구마 순을 다 따고 고구마 줄기와 비닐을 걷으며 고구마 캘 준비를 해요.
밤 알밤. 밤이 늦게 떨어지는 불사이.
어이, 잘한다.
고구마 부좋아.
어이, 잘한다.
고기 어째 이리 많이 올라가 있노? 나는 고구마 캐러 간다. 얼마나 나오나 보자. 자, 여기서부터 캐는 거지.
고구마가 좀 들었을까요? 옆에 좀 캐놨네 벌써.
고구마가, 어? 고구마가, 있었는데. 짜버렸다, 짜버렸어. 예뻐라. 아이고, 예뻐라. 이거 봐라. 어미, 어미, 몇 개 있는 게 이거 한 개. 어미, 어미, 예뻐라. 나 굵은 것도 싫어. 이런 게 딱 좋아. 이런 거 말고.
과연! 과연! 우와.
속이 없어.
가자! 가자!
여보 봐.
크다.
<laughs> 없어. 뭐에 달렸다.
어머.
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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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온대.
어머. 어머.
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 어이구, 어미. 우와,
와, 그게 한 뿌리에서 나온 거예요?
이거,
옆지기님은 얼마나 캐셨을까요?
나온다. 나온다.
이게.
보자. <laughs> 엄마 고구마 많이 달렸어, 이거 봐.
아이고, 엄청나네. 다 먹었나?
자, 누가 더 많이 캐는지 대결하는 거예요. 준비, 시작.
자신 없음.
땅을 파고 또 파도 없는 고구마를 찾으며 모개님과 옆지기님은 대결 중.
자, 지금은 우유가 캐고 있고요. 자, 이 고구마 싹이 보이죠? 자, 캐보겠습니다. 오, 느낌이 오는데요? 오, 고구마가 보입니다. 네, 이게 다예요. 예, 고구마는 이게 다였습니다. 와, 모기님 오늘 고구마 캐는 재미가 좀 어떤가요?
고구마 캐 있는 재미가요.
네.
이거 뭐 보석 찾기, 보석 찾기.
보통 보물찾기라고 하는데 <laughs> 모개님은 특별하네요.
이거
두 분이 참 다정하게 사이가, 어머. 두 분이 참 다정하게 사이가 좋으신 편이네요.
오, 여기 많다. 오, 이거 봐리.
님, 거기는 고구마 밭이 산으로 올라갔네요.
이거요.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무너졌어요. 수해봤어요. 아니, 얘들이 고구마들 다 어디 갔어? 없어요.
그래도 열심히 캔 고구마를 크기별로 선별해 봅니다.
고구마 농사, 고구마 이래 나와가지고 밥 먹고 살겠나? 어휴, 이 뭐 고구마 이게 뭐리, 이게 고구마. <laughs> 고구마.
네, 이거 고구마는 큰데 요 애기 고구마들 요거 가지고는 뭐 하실 거예요?
이거 고구마 말랭이.
오, 맛있겠다.
고구마 이거 말라놓으면 쫀득쫀득하게 막 얼마나 맛있는데.
오, 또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